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재교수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금양 세계 1위 기업 가능 3월 더 많이 오를 겁니다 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에도 2월 달을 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뭐 금양뿐만이 아니라 좀 2월 달에 2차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시장 전반적으로 굉장히 효자 노릇을 했던 섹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수가 하락이 나오려고 할 때마다 2차전지 쪽에 대해서 상승이 나오면서 지수를 좀 견고하게 버텨주는 흐름적인 부분이 나왔었기 때문에 2월 달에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정말로 효자의 섹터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시되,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해서 올라가고는 있지만 확실한 모멘텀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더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 확실한 모멘텀이 무엇인지를 좀 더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만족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뭐 간혹가다 구독이랑 좋아요 뭐 저게 뭐 뭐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로 별거 아닐 순 있지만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쓱 스쳐 지나간다 라기보다도 이왕이면은 한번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고, 제가 또 지금 종가 베팅 무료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혼자서 주식하기 힘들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이렇게 링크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참여하셔서 입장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렇게 3A 로직스를 요렇게 좀 확대를 할게요. 3A 로직스를 종가 베팅으로 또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요 종목이 오늘 시장에서 결국에는 너무나도 큰 폭의 상승, 고가가 21%까지 올라가면서 좋은 수익을 또 우리가 창출해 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제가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요것도 좀 우리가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코스닥 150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도 쭉쭉쭉쭉 상승이 너무나도 잘 나오면서 우리는 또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아갈 종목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차분하게 좀 분할적으로 모아갈 거고, 또 빨리빨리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뭔가 질질 끌려다니지 않고 빨리빨리 먹고 나오는 그런 투자를 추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진짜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무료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좀 계좌에 불기둥을 한번 과감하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제가 그 믿음에 항상 보답하는 최 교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금양 같은 경우도 뭐 단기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25,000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저항선이 강력하게 있기 때문에 25,000원에 대해서 좀 돌파가 나와준 다음에 25,000원을 좀 지지선으로 좀 어느 정도는 잡아줘야지만 그때부터 확실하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은 뭐 23,000원이든 24,000원이든 뭐 22,000원이든 그것보다도 25,000원에 대해서 돌파 이후에 25,000원이 지지선 역할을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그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차트에서 좀 변곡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즘 같은 시장에서도 금양도 우리가 원하는 큰 폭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려고 하면은 정말 확실한 무언가 한 방이 있어야 된다. 근데 그 한 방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뭐다? 4695 배터리가 양산이 되냐 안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 그래서 요즘 시장 같은 경우에도 뭐 하반기 때 뭐가 좋아질 거다, 아니면 내년에 뭐가 좋아질 거다, 뭐 금양 같은 경우에도 4695 배터리를 어느 정도는 이제 양산을 할 거다, 이런 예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시장이 먼저 주가가 움직여주질 않는다. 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시장은 이런 팩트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확인을 하려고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시장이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바보처럼 뭐뭐 할 거다, 할 예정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선 반영을 해주기는 했지만 지금은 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선 반영을 해준다라기보다도 확실하게 양산이 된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팩트적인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금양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4695 배터리가 양산을 하기 시작한다 라고 하면은 완성차 업체들이 우리랑 좀 뭔가 거래를 하자, 우리한테 배터리 좀 달라, 이런 식으로 완성차 업체들한테 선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사실 23,400원이라는 이 주가는 너무나도 저평가고 싸도 너무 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 됐던지 간에 지금의 우리가 금양이 빨리빨리 올라가는 것도 당연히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큰 폭의, 더 큰 폭의 상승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4695 배터리 양산 때까지는 기다려 볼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2차전지가 좀 강했던 금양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아시죠? 2차전지인 거. 뭐 금양이 뭐 2차전지 맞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금양도 여러분들 2차전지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2차전지가 좀 강하게 움직였던 이유가 심리적으로 엔비디아 실적 공포에서 벗어나는 피난처가 2차전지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비디아는 반도체이기 때문에 오히려 엔비디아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피난처 역할을 했던 게 2차전지다 보니까는 2차전지의 수급이 어느 정도 쨍쨍하게 잘 들어갔던 것도 사실이고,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컨센서스 54조의 실제 매출이 56조, 그래서 예상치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좀 부합하면서 살짝의 상회하는 수준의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 실적도 잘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뭔가 2차전지가 당장 신고가로 내달리는 그림은 절대로 아니다. 우리가 좀 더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유를 갖고 봐야지 그냥 내일 가냐 모레 가냐 이거는 절대로 아니다. 그래서 좀 차분하게 여러분들이 볼 종목들에 대해서는 차분하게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요즘에 뭐 금양도 보시면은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하면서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또 바닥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즉 뭐 2차전지는 오늘 사든 그제 사든 어제 사든 내일 사든 가격 차이는 사실상 없다라는 거, 그만큼 큰 폭의 상승을 우리가 좀 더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